제가 어, 어린이 설교 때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어, 여기 하나의 어, 어, 제가 어, 종이를 하나 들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무엇을 보십니까? 무엇이 보이십니까? 어, 우리가 오늘도 우리의 눈을 가지고 이제 많은 상황을 보실 텐데 어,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 무엇을 보느냐, 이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아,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마 점이 보입니다 이렇게 어, 대답을 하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은 어, 점도 보이지만 이 어, 점보다 더 큰 공간인 하얀 공간이 실은 우리 눈에 들어올 때 우리들은 아, 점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점보다 더 큰 공간, 하얀 공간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다면은 우리들은 좀 더 다르게 보고 더 다양하게 보고 더 넓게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삶을 보면서 상황을 보면서 어떻게 보느냐, 무엇을 보느냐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늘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나는 어떻게 볼 것인가? 무엇을 볼 것인가? 당연히 우리의 육적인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어떻게 볼 것인가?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이 예수님께서 본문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인가, 무엇을 볼 것인가, 이거를 주님께서는 가르쳐 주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요한복음을 수요 성경 공부 때 한번 배웠듯이 마태, 마가, 누가는 에이디 육십 년에서 칠십 년경 그때 쓰여졌고, 그러나 요한복음은 그보다 한 이십여 년 후에 팔십여 년 혹은 구십 년 정도에 쓰여졌다. 이거를 우리가 기억할 때 요한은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킨 것을 보면서 아, 예수님은 먹을 거 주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는 그 관점을 넘어서 예수님의 무엇을 보는가? 떡 먹여주는 예수님을 보는가? 아니면 그 이상을 보는가? 이거를 사도, 사도 요한은 깨닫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오병이어 기적을 어, 이제 다른 복음서에도 다 나오지만 한 번 더 기록을 하면서 요한은 무엇을 보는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어, 그래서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 절 한번 보시면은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 요한이 어, 표현을 그냥 갈릴리 바다 건너편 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갈릴리 한 지역의 이름이 디베랴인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왜 굳이 이렇게 특정 지역 이름을 얘기했을까요? 나머지 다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디베랴는 뭐죠? 원래 갈릴리 여러 지역에 그냥 히브리적 이름, 유대인식의 이름이 있었지만 이 집정관이 그 이름을 디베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거는 뭐죠? 당시 로마 황제인 디베리우스 황제의 이름을 따서 그래서 디베랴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이 말은 뭡니까? 어, 유대인들이 로마의 속국이 되었을 때 황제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황제를 어, 이제 눈치 보면서 또 황제의 어떤 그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자기 지역의 이름을 사람의 이름을 따서 이렇게 어, 새롭게 어, 이름을 지은 것이죠. 이것을 사도 요한이 표현한 이유는 디베랴라는, 즉 디베리우스라는 황제가 아무리 강력한 황제이지만 그보다 더 강한 분이 있다는 것을 한번 생각하기 위한 사도 요한의 의도가 있지 않는가. 그래서 우리가 이 요한복음을 읽을 때 늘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도 요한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런 표현을 썼을까? 그래서 우리가 일 절을 보면서 우리 한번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우리는 참된 왕을 누구로 생각하는가? 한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지만 그래서 이 상황을 보면서 진정한 지도자는 누군가? 우리는 사람을 넘어 우리에게 참된 지도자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또한 당사자들이 신앙을 가진 분들이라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그런 지도자가 될 때 참된 바른 지도의 자세를 가질 수 있다. 우리의 삶에 오늘도 참된 왕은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심을 저희가 기억하며 나아갈 때 우리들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모든 상황 위에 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눈으로 담대하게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또 이 절 한번 보시면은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리라. 자, 사람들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여기 표적 해놓고 또 어, 참조란에는 이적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말은 뭐죠? 사람들은 이거를 이적으로 보기도 했고 표적으로 보기도 했다는 거죠. 이적은 뭐죠? 병 고치는 그 병 고치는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춘다면은 나도 또 주님 앞에 가면 병 고침을 받겠다 이 정도로 생각하겠죠. 그렇지만 표적이라는 건 뭐죠? 병을 고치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종이를 들고 점을 보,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전보다 더 큰 하얀 면을 보는 그런 눈을 가진다면, 즉 우리의 삶에 어떤 놀라운 일이라도 그 놀라운 일보다 더 중요한 그것을 행하시는 그분을 보는, 표적으로 보는 그런 저희들이 될 때 우리들은 오늘 바르게 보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 절 한번 보시면요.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사도 요한이 이렇게 상황을 표현했다는 것 또한 의도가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예수님도 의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유월절이 가까울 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이 예수님의 의도. 자, 이거는 뭐죠? 유월절의 참된 의미가 뭘까? 우리들은 절기를 많이 지킵니다. 성탄절도 지키고 또 우리들은 부활절도 지키고 여러 가지 절기를 지킵니다. 그럴 때마다 또 우리들이 절기의 참된 의미, 매주일에 주일의 참된 의미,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날의 참된 의미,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도 주님 의지하고 나아갈 때 이 날은 새로운 날이 되는, 매 주일이 주일을 넘어 매일이 주일이 되는 이 의미를 우리가 이해할 때 우리들은 모든 절기를 바르게 이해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육 절 한번 보시면은 이제 오천 명 남자들만 하면은, 그리고 다 합하면은 적어도 만 명이 넘는 그 상황을 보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보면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예수님은 본인이 다 이 상황에 대해서 이미 어떻게 할 거를 다 아시는 분입니다. 답을 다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이겠느냐? 이 말은 단순히 떡을 먹이는, 밥을 먹이는, 육적 양식을 먹이는 그거를 예수님이 물어본 건 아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즉 이백 데나리온이면은 노동자 하루 품삯을 팔 개월 정도 받는, 그러니까 만 명이니까 어, 다 따져본다면은 그 한 이만 불 정도? 뭐 그 정도. 그러니까 만 명이니까 한 사람당 아주 작게 해서 이 불 정도씩 하면은 이만 불이 되겠죠. 그러니까 계산을 한 거죠. 빌립은 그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육적 양식에 초점을 맞추는. 예수님의 이 질문은 우리에게도 오늘도 묻습니다. 너희가 얼마나 필요하냐? 무엇이 필요하냐? 이렇게 물을 때 우리들은 주님, 아, 나에게는 이 정도의 금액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육적인 물질적인 것만 우리가 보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아, 물질을 넘어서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그리고 내 영혼의 양식을 내가 바라보는 그런 관점으로 주님께 답하시겠습니까? 자, 또 예수님이 그렇게 물으시죠. 어, 그 이런 제자들에게 이제 무엇이 필요하나 이렇게 했을 때 팔 절에 안드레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오, 만 명의 사람이 있는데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어, 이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게 바로 이제 안드레가 예수님께 한 대답입니다. 이 말은 인간의 계산으로는 답이 안 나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의 계산으로 어, 답이 안 나올 때가 참 많죠. 팬데믹이 언제 끝날까? 또 우리의 삶에 이런 연약함을 가질 때 어떻게 할까? 이 답이 안 나올 때가 참 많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들은 자꾸 우리의 인간의 어떤 생각으로, 계산으로만 나아가고 그리고는 좌절하기가 쉽죠.
그러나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인간이 절대로 못 푼 죄의 문제를 풀어주신 주님, 죽음의 문제를 풀어주신 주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의지하는 우리가 될 때 우리들은 바르게 보고 또 바르게 나아가는 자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런 질문들을 다 하시면서 명령도 하십니다. 십 절 안 보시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그래서 어, 잔디가 많으니까 열 명씩 뭐 몇 명씩 이렇게 앉게 하죠. 그 다음에 떡을 가지고 기도하셨죠. 그리고 떡을 나눠주게 하시고 물고기도 그들의 원대로 주십니다. 자, 이 주실 때 어떻게 하죠? 제자들로 앉게 하고 너희들이 나눠주라 이렇게 할 때 제자들은 이 주님의 명령에 대해서 순종하면서 나눠주면서 뭘 합니까? 체험을 하는 거죠. 분명히 내가 받은 것이 몇 마리였는데 나눠주니까 더 많아졌더라. 더 풍성해졌더라. 이 체험, 이 체험은 순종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죠. 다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그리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우리가 자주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이 열두 바구니는 배낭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열두 명인데 각자 남은 그것을 자기의 배낭에 다 담고 그리고 다녔겠죠. 다니면서 이제 나중에 배고프면 또 먹었겠죠. 그는 뭐죠? 먹으면서 기억을 하는 겁니다. 야, 주님은 이 엄청난 많은 사람을 오병이어로 먹이신 주님. 주님의 이 명령 속에는 순종을 통해서 체험하게 하고 그리고 자기 광주리에 담아 다니면서 다시 한 번 더 리마인드, 기억하는 이거를 통해서 제자들은 진정한 훈련을 받는 겁니다. 아, 우리가 진짜 왕은 누굴까? 디베리우스 황제가 아니라 이 예수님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이거를 먹이신 기적만 일으키신 게 아니라 기적을 일으켜 주신 이 주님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구나. 유월절을 나중에 제자들이 지내면서 이 유월절 수천 년 동안 지켰던 이 유월절 해방의 참된 의미는 애굽으로부터 해방이 아니라 로마로부터 해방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참된 해방.
그리고 육적 양식의 측면을 넘어서 우리의 영이 하나님으로 인도받는 영원한 양식, 그리고 어떤 상황에든지 인간의 계산을 넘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그 삶으로 나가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할 때 승리를 체험하고, 이것을 나의 삶에 계속 내가 기억해야 되겠다. 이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놀라운 제자의 훈련이었습니다. 단순한 이것은 한 번의 기적이 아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도 기억하는, 언제까지? 사도 요한이 무려 오십 년, 육십 년 후에 예수님의 승천하신 수십 년 후에도 기억한, 그래서 자신의 노년이 됐을 때도 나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아무리 도미티안 황제의 핍박이 강력해도 이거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기에 사도 요한은 기도를 통해서 요한계시록을 풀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일곱 대접, 일곱 인, 일곱 나팔 심판을 다 풀게 하는 예수의 능력을 사도 요한은 계시록을 통해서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 출발이 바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라는 것을 기억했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내일부터 계속 나오죠. 십사 절 한번 보시면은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이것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나오는 그 선지자, 유대인들은 메시아로 이해를 했어요. 그런데 그 메시아를 단순히 어떤 인간으로 자기들에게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그리고 먹을 것을 주는 왕 정도로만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십오 절에 임금 삼으려고 그 다음 날에도 이렇게 오게 되는 이 사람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는지. 신명기를 아무리 봐도 그들은 자기의 관점에서, 유대인의 관점에서 육적인 눈으로만 물질을 바라보고, 그리고 정치를 바라보고, 그리고 상황을 바라본 그들은 자신들의 민족주의적인 입장으로만 메시아를 이해했던 것이죠. 이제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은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보느냐? 제가 다시 한 번 더 질문을 던집니다. 여기 제가 이렇게 하얀 종이에 점이 찍힌 이 종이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서 여러분 무엇을 보십니까?
점입니다 라고 대답하면은 이제 정답은 아니겠죠. 하얀 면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도 온전한 답은 아닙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이 종이를 들고 있는 저를 보시는 게 정답이 되겠죠. 의도가 뭐죠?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을 갖고 계시고 종이도 움직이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우리의 상황을 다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실 때 우리들은 제대로 보는 사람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주님은 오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는, 우리를 다 보시는 주님이시죠. 그리고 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의 내면도 깊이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십오 절 보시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유월절의 주인 되시는 주님은 유월절의 참된 의미도 다 아시는 창조주 하나님은 오병이어를 넘어 오천 명을 넘어 만 명을 먹이는 것을 넘어 영원한 양식을 다 갖고 계시는 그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뜨일 때 오늘도 우리들은 모든 상황 가운데 기쁨과 풍성과 생명과 자유와 능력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의 눈으로 오늘도 매 발걸음 걸어가시고 그렇게 가심으로 세상의 사람들을 바르게 이끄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 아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뜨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프신 분들이 많습니다. 주님만이 주시는 치유와 회복과 위로와 격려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담대함과 치유와 능력과 평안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영적인 눈을 크게 뜸으로 길 없는 세상에 길을 보고 그 길을 걸어감으로 많은 사람들을 바른 생명의 길로 이끄는 주의 백성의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할문을 열어주실 줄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